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 대통령의 미 공군 차세대 첨단 전투기 개발 사업자로 누구? 보잉을 선정을 하고 방사청장의 인도네시아 방문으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이 보잉의 우수 협력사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주가 흐름과 이슈들 체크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이 작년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 좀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 같으면 사실 주가가 조금 처질 수도 있었지만 잘 버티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나올 종목들, 세력들의 신호, 금맥 종목을 영상 마지막에 좀 준비해놨으니까 포트폴리오에 이런 대시세 종목 하나 넣어두셔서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 먼저 좀 볼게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어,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잡을 수가 있고요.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차트를 볼게요. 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차트를 딱 해놨는데, 일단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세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왜냐? 바로 여기서 올라갔기 때문에. 어디서 올라갔냐? 바로 역배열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시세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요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 역배열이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 가지 더. 이거 주봉인데 금맥 차트예요. 이 금맥 차트에서는 좀 확실하게 좀 보여요. 뭐가 보이냐면 일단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이렇게 짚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그리고 나서 금맥을 한번 짚는데 여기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신호. 무슨 신호냐? 나 이제 올라갈 거다. 나 매수하고 있어. 라는 신호예요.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신호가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자 보면은 시세가 좀 크게 나와요. 그러니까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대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거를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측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저항대를 뚫지를 못해요. 그리고 다시 쓰러집니다. 그리고 어디서 다시 터치를 하느냐? 여기 지지라인. 우리가 봐야 될 곳은 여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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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 구간이 딱 매수 타이밍에 왔다라는 겁니다. 매수 타이밍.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 바로 역배열일 때 더 큰 상승, 그러니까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봉상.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죠. 왜냐? 여기서는 역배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천이십사 년에 자 시월 달에 한번 쭉 내려갑니다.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개미털기가 나와요. 개미털기 딱 나오는데 그 구간에서 여기 지지라인이 터치가 나오죠. 터치가. 그럼 여긴 뭐냐? 바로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무슨 매수 타이밍이냐? 바로 요 라인. 요 라인에서 매수 타이밍이 딱 나오는 거예요. 왜? 역배열인 상황이기 때문에 일봉상 역배열에 금맥을 터치를 하고 지지라인까지 온다? 이거는 무조건 매수 타이밍인 겁니다. 매수 타이밍. 이게 바로 베스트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천 원짜리가 만 칠천 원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에서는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여기서도 충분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계속해서 여기는 한 오십 퍼센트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에 나올 때마다 들어가면은 단기로 수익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단기로 수익 먹는 게 아니라 뭐다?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았다라는 겁니다. 왜? 일봉상 역배열이었기 때문에. 역배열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현재 볼게요. 자, 마무리로 만 이천육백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만 이천육백 원. 그러면 자리가 어디냐면 지금 백이십일 선이 올라온 상태예요. 백이십일 선이. 그러면서 뭐가 나오고 있냐면 정배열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배열로. 자, 일단 바닥은 지났어요. 바닥은 지나갔고요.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한 방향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차트상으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왜냐? 지금 여기서 백이십일 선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얘 지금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크게. 그리고 여기서 버티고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종목들 보면 거의 N자형 패턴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요 N자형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있잖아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요 핵심 자료 좀 따로 준비해 놨는데 핵심 자료에 보면 제가 뭘 넣어놨냐면 바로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어요. 핵심 자료에. 핵심 자료에다가 제가 차트 분석을 넣어놨는데 이게 뭐냐면 일봉상 차트 분석이다. 일봉상. 그러면 매수, 매도, 타점이 여기 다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봉상 여기서 매수, 매도 할 수 있는 타점. 그러니까 바닥에서 잡는 방법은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요거 충분히 다른 종목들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일, 요거는 일봉상 차트 분석 따로 나온 거 요거는 제가 여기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문자로 받아보실 분들은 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다. 고급 정보. 제가 요 고급 정보 여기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들, 그러니까 아직 안 나오지 않은 뉴스들 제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자, 눈으로 확인하셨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잡을 수 있는 요 타이밍 잡아줄 수 있는 바로 금맥 차트 설정이다. 금맥 차트 설정. 제가 여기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만 갖고 가셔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전하고 꾸준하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예요. 공일공 구칠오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켄코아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여기 요 핵심 자료 매수 매도 타이밍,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고급 정보들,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 그리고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면 주식은요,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시소게임이다라고 하거든요. 자, 시소게임 어떻습니까? 이렇게 누군가 따면 누군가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이라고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차트 분석이랑 차트 분석이랑 정보들 계속해서 꾸준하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뭐냐면 지금 현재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닥에서 대시세 나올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다. 다음 주에. 이번 주 나올 수도 있고 다음 주. 근데 다음 주 안으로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 요 종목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제 연락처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 켄코아 말고 링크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통령이 새로 취임을 하고 난 뒤 세계 곳곳에서 이 방위비, 이 방위비에 대한 이슈가 올라와서 다시 한번 이슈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렇게 이슈를 만들고 있는 이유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큰 이슈가 아직 없다라는 방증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에서 신용, 신형 전투기인 에프 사십칠, 이 에프 사십칠이 보잉과 계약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에프 사십칠에 대한 보잉과 계약 소식. 또한 방사청장이 인도네시아, 이 인도네시아를 방문을 하면서 방산협력 증진 논의를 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죠. 삼월 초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듯이 세계적으로 이 안보 강화, 이 안보 강화 대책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관세에 대한 이슈가 더 크게 좀 부각이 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물밑에서 안보 강화에 대한 이슈는 꾸준하게 돌고 있다라는 방증으로 보여지죠. 자, 미국 대통령이 직접 세일즈를 하는 겁니다. 세일즈. 우리는 이런 전투기를 만든다 라고 말이죠. 자, 국방비에 대한 압박을 하고 있고 전투기 계약을 만천하에 알리는 겁니다. 안보에 대한 이슈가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왔다라는 거죠. 결국은 뭐다? 이거 사가라, 사가, 사가라는 뜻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인도네시아를 방문을 하면서 이 방산 협력 정상화 계기를 마련하고 이슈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적으로 이 안보에 대한 움직임, 이 안보 물 바깥으로 나오지만 않았을 뿐이지 충분히 다시 이슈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